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이번에도 정말 중요한 소식들 핵심적인 내용만 간략하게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끝까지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선일보에서 이런 황당한 기사가 나왔죠. 이대로 덮을 수 없다 판단한 윤석열, 이성윤 지검장한테 똑바로 해라 이렇게 경고를 했다는 소식인데요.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옵티머스 수사팀 검사를 추가로 대폭 증원하라는 지시입니다. 한마디로 이게 한 검찰 간부에 따르면 이성윤 지검장한테 똑바로 수사하란 메시지를 던진 거라 하고요. 서울중앙지검이 지금 로비 의혹 사건을 제대로 수사하지 않았다는 질책과 불만을 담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뭐 친정권 검사들이 주요 수사 라인과 지휘부에 포진한 현재 검찰 내부 상황상 윤석열 지시가 제대로 먹힐지 의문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말은 바로 해야죠. 윤석열 특수부로 치우쳐져 있던 검찰 내부를 형사공판부랑 제대로 균형을 맞춘 게 지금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인사입니다. 그런데 그 윤석열 특수부 라인으로 기울어져 있던, 제대로 치우쳐져 있던 그런 검찰 내부를 바로 잡는 게 지금 친정권 인사들로 채웠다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까? 일단 이 자체가 언론 보도에 이 조선일보의 교묘한 프레임이 숨겨져 있는 것이죠. 아무튼 윤석열도 수사 상황을 보고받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본인이야말로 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그렇게 치려고 할 때 박상기 법무부 장관한테까지도 숨기고 뒤에서 꼼지락꼼지락 거렸던 게 누굽니까? 참으로 뻔뻔한 인간이죠. 네티즌들 반응 또한 이대로 덮을 수 없다 판단한 윤석열. 그렇지. 그럼 어서 장모 수사 제대로 해라. 그리고 김건희도 함께. 한마디로 본인 그리고 장모 그리고 부인 김건희 씨에 대해서 제대로 털고 가라는 거고요. 그리고 작년 이맘때쯤 조국 전 장관 사모펀드 때문에 막 나쁜 놈이다, 절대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했었죠. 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조범동 일 심 재판 결과 정경심 교수 관련 없다, 권력형 비리라고 볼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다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정작 본인의 장모와 부인은 제대로 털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언론은 어떻게든 지금 이렇게 칼날, 정권 향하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옵티머스 수사팀을 증원해라, 계속 이런 게 언론을 통해 나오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지금 김태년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강하게 입장을 밝힌 상황입니다. 도대체 뭐가 나왔길래 권력형 비리 게이트라는 거냐? 이미 이건 조국 전 장관 때도 똑같이 써먹었던 프레임입니다. 쉽게 안 먹힌다는 거예요. 조국 전 장관도 권력형 비리라고 했지만 재판에서 이미 드러나고 있듯이 뭐 제대로 나오지 않아놓고 계속 국민의힘과 검찰과 언론이 공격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근거 없는 의혹 제기, 부풀리기 등을 통한 정치 공세, 이건 야당의 고질병이다. 이렇게 김태년 원내대표가 지적을 하기도 했죠. 지금 김종인 씨도 정신을 못 차리고 라임 옵티머스 사건을 권력형 비리게이트라고 규정을 했는데 제일 야당 대표가 이 정도 주장을 하려면 근거를 갖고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님 말고식으로 의혹 제기하는 게 정말 실망스럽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어떻게든 문재인 정부를 흔들고 흠집 내고 민주당을 공격하고 그러고 있는데 정작 대안도 없이 저렇게 국민의힘이 무분별한 의혹 제기를 해대니까 이십 퍼센트대까지도 지키기 어렵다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면책특권 뒤에 숨지 말고 떳떳하게 공개해라, 이렇게 입장도 밝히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 윤석열 검찰의 실체가 뭐 이동형티비에서 하고 있는 검찰알바 투, 황희석 최고위원, 그리고 뭐 제보자X, 굿모닝 충청 등을 통해 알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포인트는 검찰이 조국 전 장관을 세 번 죽이려 했다, 이게 지금 드러난 상황이죠. 먼저 첫 번째로는 표창장과 코링크피 이 사모펀드로 조국 전 장관을 칠십 차례나 압수수색했는데 조국 펀드 엮기 실패했죠. 다음으로는 조국 전 장관이 민정수석 시절 감찰 무마했다, 이런 의혹을 가지고 청와대까지 연결 지으려고 했지만 이것도 실패했죠. 그리고 이번에 공개된 내용이 이 금융감독원 정책국장 시절 유재수 경제부시장이 신라젠 특례 상장 과정에서 영향력을 행사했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면서 그러면서 조국 전 민정수석 감찰무마 의혹을 연결 지으려고 했다는 그런 주장입니다. 그래서 제보자X 그리고 이동재 씨 이렇게 통화 녹취록을 일부를 저렇게 공개를 한 건데요. 이렇게 이동재 씨가 주가 조작 부분부터 시작해서 이런저런 부분들을 검찰에서 알아본다고 하는데 굉장히 디테일하게 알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당시 유재수 씨가 금융감독원 정책국장으로 있을 때 신라젠 상장에 특혜줬다는 식으로 주장하면서 그걸 수사한다는 걸 이동재 씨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알고 있죠? 이렇게 제보자X 유튜브에도 이 윤석열 검찰이 조국 전 장관을 세 번 죽이려 했다, 이 내용이 올라온 상황이죠. 특히 그 시점이 조국 전 장관 그리고 백원우 전 비서관을 유재수 감찰무마 혐의로 부실기소를 한 이후였다는 겁니다. 이렇게 굿모닝 충청에도 올라왔는데 한마디로 이동재의 저런 발언들은 당시 검찰의 고위층 그리고 신라젠 수사 핵심 관계자가 아니면 도저히 알 수 없는 내용이죠. 이동재가 이걸 어떻게 아냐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그렇잖아요. 그래서 검찰의 고위층과 이동재가 충분히 내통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제보자X는 분석을 했고요. 한마디로 그러므로 명백한 검언유착의 단면이라는 주장입니다. 그리고 신라젠은 십육 년 십이월에 기술특례 상장을 하는데 이철 전 대표의 브이아이케이는 신라젠 상장 훨씬 전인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초에 이미 지분을 매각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술특례 상장은 금감원 역할보다도 그 외부의 전문평가 기관의 평가 역할이 더욱 중요하다는 사실도 이렇게 드러났는데 결국 윤석열 검찰의 수사 계획은 애초부터 무모했다는 것이죠. 최근에 아주경제 김태현 기자가 이런 보도를 했었죠. 검찰개혁을 건드리기만 하면 불거지는 여권 비리 의혹, 타임라인은 알고 있다. 요약해보면 한마디로 검찰개혁을 진전시키려는 그런 상황마다 여권 관련 의혹 보도가 쏟아진다는 거죠. 그리고 정말 무섭게도 검찰개혁 발언을 하거나 혹은 그런 정책을 추진하는 당사자에 대한 수사가 이상한 시점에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 너무나 공교롭게 뭐 조국 전 장관, 추미애 법무부 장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사건만 보더라도. 다음으로 또 민주당의 김용민 의원도 최근에 국감에서 윤석열 부인 제대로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윤석열, 김건희, 최은순, 이 윤석열 장모죠. 본인들 가족은 건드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너무나 이것도 공교롭게. 지난번 영상을 통해서 공유도 드렸지만 이 김건희 씨가 운영하는 코바나 콘텐츠는 이 야수파 걸작전을 주관했는데 초기의 협찬은 네 개사에 불과했지만 윤석열이 검찰청장 후보자로 지명된 유월 십칠일 전후로 갑자기 협찬이 열여섯 개로 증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지적하고 있고요. 중요한 건 이 적폐 세력들이 아무리 문재인 대통령을 흔들어도 이 삼겹 방탄이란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여전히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죠. 이 정도면 방탄 여론이다, 이렇게 불러도 될 법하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고요. 한 인사에 따르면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만 보면 레임덕 없는 최초의 정권이 될지도 모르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다고 하죠. 실제로 그렇게 흘러갈 겁니다. 국민의힘이 제대로 대안 세력으로서의 모습을 못 보여주는 게 저는 가장 큰 핵심이라 보고요. 검찰의 저런 어설픈 끼워 맞추기, 무분별한 의혹 제기와 무리한 수사와 기소, 이런 것들도 한몫한다고 생각합니다. 네티즌들 또한 국민이 바보냐, 두 번은 안 당한다, 흔들다가 니들이 흔들릴 거다, 검찰개혁 뒤엔 언론개혁이다, 국민의힘이 발악을 할수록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은 올라간다, 국민은 바보가 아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국민의힘이 저렇게 대안도 없이 문재인 정부 실정에 집중해라, 정책은 심야에 물어라, 이런 걸 보세요. 국감질을 그냥 정권 실정 비판에 집중하니까 대안은커녕 그냥 국민들 피곤하게만 만들고 뭔가 기대할 수 있는 마음을 못 끌어내는 게 지금 국민의힘입니다. 이런 상황에 김종인 씨는 이대로 가면 대선 진다, 비대위 못 끌고 갈 수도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좌클릭 관심 끌었지만 티케이 등 집토끼 반발 커졌다, 구체적 대안 없자, 중도층도 실망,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애초에 좌클릭이 쇼니까 거품밖에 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오늘의 결론, 지금 문재인 대통령 적폐 기득권 세력들이 아무리 흔들고 발버둥 쳐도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 진정성 있고 법과 원칙대로 따박따박 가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미 조국 전 장관 때 무리한 수사 기소 그리고 언론 플레이 등을 우리 국민들이 한번 당했는데 또 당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똑같은 방식을 고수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대안도 없는 그저 반대를 위한 반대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멤버십 가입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